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남자입니다. 저의 이야기를 적으려면 상당히 긴 글이 되겠지만 최대한 줄여보겠습니다. 스물다섯 살 때부터 시작한 팔 년의 연애가 끝이 났습니다. 어느 평범한 장기 연애 커플과도 같지만 조금은 특별해요. 여자친구는 세 살 연하로 제 나이 서른셋, 그 사람은 서른이라는 나이에 끝이 났네요. 저희는 직장에서 만났습니다. 당시에 남자친구가 있었고 꽤나 예쁘게 생긴 친구입니다. 조금씩 호감이 생겨 대쉬를 하였고 그렇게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그 친구는 미혼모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상황을 얘기하며 이래도 만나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첫눈에 반해버려 콩깍지가 씌었고 아이에 대한 책임감을 뒤로 한 채 사랑했습니다. 초반은 아주 강렬한 사랑을 하였고 꺼지지 않는 불꽃의 연애를 하였습니다. 그러다 몇 달 만에 아이가 생겼고 이제 사회초년생인 저는 부모님께 말씀드렸고 미혼모인 친구의 아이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의 반대에 부딪혀 결국 아이를 지키지 못하고 상처를 주었고 그 이후에 많은 걸 깨닫고 죄책감에 이 친구를 책임지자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 화려했던 불길은 작은 불꽃으로 꺼질락 말락하였고 벌이가 없던 시절 제 월급으로는 데이트도 힘든 상황이라 카드 빚은 늘었고 몸이 아픈 여자친구에게 일나가라고 닥달했어요. 미친놈입니다. 한 번도 싸운 적 없던 우리는 싸움이 잦아지고 저는 늘 미안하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이후 아이에게 마음을 주려 노력하였고 한 여자만을 바라봤습니다. 시간이 흘러 연애 삼 년 차가 되니 자연스럽게 결혼 얘기가 나왔습니다. 모아둔 돈은 없었고 저희 집에 아직 미혼모인 사실을 알리지도 못했어요. 저도 내 아이다. 완전히 마음을 먹은 상태도 아니었고요. 미루고 미루니 잦은 싸움이 계속되었고 다른 남자에게 호감을 보이는 것을 몇 차례 목격했습니다. 허나 저도 사람인지라 욕하고 소리 지르고 하는 여자친구에게 짜증 섞인 말도 자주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욕하고 소리는 안 질러봤네요.
정말 자주 싸웠지만 금방 또 사랑하고 애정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여자친구도 힘들어서 더 그랬을 거예요. 저는 삼백육십오 일 매일 여자친구를 위해 퇴근 픽업, 외식, 회식 픽업 등 전부 제가 나서서 했고 몇 년 동안 하루도 빼먹지 않았어요. 무슨 일이 있을까 회식하는 날이면 차에서 빵으로 해결하고 기다렸네요. 앞에 의심적인 일이 있던 후 이천십팔 년도 연애 오 년 차에 일이 터집니다. 하루 종일 전화를 받지 않았고 겨우 통화가 되었을 땐 집이라는 거짓말. 주변은 적막했고 혀는 이미 꼬였더라고요. 비가 엄청 오는 날이었는데 너무 불길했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여자친구가 부모님 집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그녀의 어머니께 전화드려 대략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무슨 정신으로 운전을 했는지 서울의 한 지하철역 근처를 몇 시간 동안 다 뒤지고 다녔습니다. 유리에 비친 비에 홀딱 젖은 내 모습을 보니 정말 비참했습니다. 전화를 수십 통 해도 받지 않더니 마지막에 연결이 되었고 찾을 수 있었습니다. 만취된 채 술집 앞에 있었는데 그때 한 대의 차량이 그녀 앞에 정차하고 한 남자가 그녀를 차에 태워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다음날 여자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전날 봤던 남자와 며칠 사이에 마음이 생긴 것 같다. 결혼하고 싶은 상대다. 이유는 다 들어주고 이해해주는 사람이랍니다. 근데 제가 병신 같은 건 그 얘기를 듣고도 놓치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그리고 시간을 가졌고 이 주 뒤 그녀를 만났습니다. 그녀를 보니 마음에 있는 건 여전했고 저도 마지막으로 얘기를 했어요. 나와 가겠다면 우리 부모님께 아이에 대해 말씀드리고 허락받을 용기를 내보겠다고. 그 전에 저희 부모님이 너무 예뻐하셨어요. 어른들께 잘하기도 했고 제가 너무 행복해 보였으니까요. 그 전에 용기를 내지 못했던 이유는 이천십팔 년도 저희 어머니가 암에 걸리셔서 모아둔 돈을 수술비와 항암치료에 다 지불해야 했고 또 변명하게 생긴 상황이었어요. 위 사건은 수술 후 한 달이 지난 시기였습니다. 그래도 여자친구를 용서하고 품으려고 한 게 연애 초 저의 실수로 아이를 지키지 못한 씻지 못할 기억을 주었고 그로 인해 받은 벌이라 생각했습니다. 그 후로도 이런 일이 있었지만 늘 사랑하고 서로 예뻐했어요.
몇 년이 지나고 눈만 마주치면 웃었고 사랑했습니다. 저는 큰 맘을 먹고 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분위기는 싸해졌고 결과는 부모님의 반대. 이유는 다 이해해 주려고 하셨지만 아이는 절대 반대랍니다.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여자친구는 알겠습니다 하곤 눈물을 흘리며 냉정하게 일어났습니다. 역시나 그 남자였을까요? 부모님은 당황하셨고 그 후로도 헤어지라는 압박, 그리고 부모님과의 갈등은 계속됐습니다. 여자의 이십 대를 날려먹고 가뜩이나 상처 많은 친구에게 결혼 반대까지 생겼으니 그 이후 퇴근하고 매일 한 시간 이상 부모님을 설득했습니다. 씨알도 안 먹혔어요. 여자친구는 부모님과 연 끊어라. 그 정도 용기도 없는데 무슨 결혼이냐. 책임감 없는 새끼, 마마보이, 이기적인 새끼, 내 이십 대 돌려놔라 등등. 여자친구에게 온갖 욕을 칠 년 동안이나 먹었어요. 근데 욕먹어도 쌉니다. 상처만 줬어요. 더구나 저는 가족력으로 고혈압 질환자예요. 부모님 두 분 다 아프시고 그래도 이걸 다 이해해준 친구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늘 난 너랑 가정을 꾸리고 싶어. 이렇게 마음 좁은 사람은 처음이야. 이 말들이 저는 늘 진심으로 다가왔어요. 그러다 여자친구는 독립을 했습니다. 여기서 저와 같이 살자고 아이와 독립했어요. 저는 알겠다. 근데 부모님의 허락은 받겠다. 그러면서 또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제 입장은 결혼은 그래도 절차대로 하고 싶다. 만나는 내내 뭔가를 하고 싶다고 한 게 처음입니다. 모든 걸 그녀에게 맞추려고 노력했거든요. 시간이 걸려도 설득하겠다. 모든 비용은 내가 월급 다 줄 테니 기다려달라 였고, 여자친구의 입장은 부모님과 연 끊어라. 답 없는 집안이다. 아니면 헤어지자. 나 놔줘라 였습니다. 그렇게 지내기를 이 년. 지난 이십일 년도 삼월 집에서 자고 있는데 새벽에 어머니의 핸드폰으로 전화가 왔더군요. 여자친구가 온갖 해서는 안 될 말들을 한 듯 했습니다. 어머니는 오열하셨고 그렇게 저희의 이별은 시작되었습니다. 결혼을 해도 행복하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더군요. 여자친구를 안 본 지 이 주 무덤덤하려고 애썼습니다.
사실 매일같이 그녀의 카톡, 인스타 구경 등등 병신짓은 했지만 그래도 마음 잡고 일을 열심히 했어요. 삼 주째 그 친구의 번호가 바뀌었고 그 뒤 저는 몸이 안 좋아져서 이 주간 입원을 했습니다. 핸드폰을 볼 수 없었고 나중에 확인해보니 모르는 번호로 부재중 전화가 세 통 있었어요. 끝자리는 여자친구 번호 네 자리. 전화 왔던 날이 입원한 당일이더군요. 조심스레 번호를 저장했고 카톡을 보니 디 플러스 칠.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주말 아침 마음을 가다듬고 침착하게 전화를 했습니다. 지금 통화하기 곤란해. 나중에 전화할게. 저의 짐작이 맞았습니다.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그녀의 집 앞으로 갔어요. 한참을 기다려 몇 시간 뒤 멀리 그녀가 보였습니다. 저는 눈물이 나는지도 모른 채 전화를 걸었고 그렇게 잠깐 만나게 되었어요. 제가 알던 사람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더군요. 지금 만나는 사람이 너무 소중하다며 할 말 없으면 가겠다고 잘 지내랍니다. 너에 대한 기억, 감정, 추억, 미련 아무것도 없다고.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보내주었습니다. 그날 밤 몇 번의 카톡을 주고받다 전화가 왔습니다. 나는 목소리만 들어도 좋으니 편하게 말하라고 쿨한 척했지만 사실은 펑펑 울며 전화를 받고 있었어요. 그녀는 지난 한 달 동안을 이야기하며 죽을 만큼 힘든 기간이었다고 했습니다. 한 달의 시간을 저에게 주었고 중간에 잡으려 전화도 했던 거라더군요. 그 사이 저는 스트레스로 인한 신경손상, 병력 영향으로 인해 입원을 했었습니다. 그리곤 살짝 술 취한 목소리로 남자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모든 게 저보다 뛰어나고 소중한 사람이라더군요. 그녀의 아이와도 이미 만났고 잦은 잠자리에 결혼 계획도 있으며 전 직장 동료랍니다. 너무나 장점만 얘기하는 그녀가 야속해서 그래도 나처럼 너에게 다 맞춰주는 남자 없을 거다. 센 척도 했습니다. 장난인 척 안 되면 나한테 와라. 내가 받아줄게. 라는 말도 했습니다. 듣다가 더 이상 숨이 쉬어지지 않아 전화를 끊었습니다. 생활비는 같이 부담했고 여자친구 집을 매매할 수 있게 돈도 보탰습니다. 선물도 많이 주고받고 지금에 와서 보니 여자친구는 돈을 모아 집을 샀고 저의 잔고는 텅 비었습니다. 물론 저 역시 차도 구매했지만 저는 할 말 없어요. 늘 돈 모으자고 했던 말을 저는 안 들었거든요.
보내주어야 하는 게 맞고 축복해 주어야 맞는 건데 너무나 닮아버린 습관, 입에 배어버린 말투, 호칭. 팔 년 동안 매일 본 커플로서 대한민국 안 가본 곳 없이 다 가본 경험. 어디서 무얼 하고 무얼 봐도 다 스쳐갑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그녀와의 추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도 숨이 안 쉬어지고 너무 힘들어요. 팔 년간의 시간을 한 달 만에 잊은 건 진심이 아니라는 거 알아요. 힘든 시간의 연속으로 이미 여자는 이별을 준비했겠죠. 저만 현실을 부정하고 이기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아빠가 생기려나 하는 아이에게 너무 큰 상처를 줘서 이게 가장 슬프고 마음이 애립니다. 이제 내 새끼인데 엄마보다 나를 더 따르는데 피는 안 섞여도 닮아버린 우리. 너무 슬퍼요. 보고 싶고 안아주고 싶고 다른 애들한테 부끄럽지 않게 항상 다 좋은 거 사줬습니다. 갖고 싶다는 건 다 사줬지만 그래도 부족해요. 이제 아빠가 되어서 인생 선물 해주려 했는데 서로 상처만 남은 연애가 되었습니다. 그녀도 안정제를 달고 살았습니다. 글은 두 사람의 관계 위주로 썼지만 저는 아이와의 이별이 가장 마음 아파요. 다 제 잘못인 거 알아요. 그냥 죽자. 돈도 없고 다 잃었으니 희망이 없다. 하루에도 수십 번 생각합니다. 헤어진 뒤로 집 앞에 찾아가 아이가 갖고 싶던 것들 하나씩 가져다 놓고 밖에서 목소리 듣고 오곤 했어요. 그때는 다른 남자가 생긴지 몰랐지만요. 그녀는 관계가 있었던 남자들이 다 이해해주고 들어주고 표현해줘서 좋았답니다. 제가 이걸 못해요. 울면 닦아줄 줄 모르고 기다릴 줄만 알고 애정 표현도 잘 못해요. 늘 해결하려고만 합니다. 그 전에 짧디 짧은 연애도 많이 해봤지만 저에게는 진심을 담은 첫 연애이자 긴 연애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가족은 연이 끊어진 게 아닐 텐데 부모님과의 연 끊을 용기를 내지 못한 내 자신이 원망스러워요. 그냥 이 와중에도 너무 보고 싶어요. 이 먹먹함이 멈춰지지 않습니다. 힘들게 끄는 담배도 다시 피우게 되어 줄담배를 펴도 가슴이 미어집니다. 욕하셔도 좋고 위로도 좋습니다. 재미도 없고 길기만 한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